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성전에 나와 예배드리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몸이 멀어졌다고 마음까지 멀어지는 것이 아닌 내가 어디에 있든지 주님과 함께함을 잊지 않게 도와주세요. 아직 코로나가 완전히 종식되지 않았습니다. 코로나로부터 안전히 지켜주시고 지금 이럴 때 올바른 자세를 가지게 도와주시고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혐오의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은 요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 건강한 사회를 만들게 도와주세요. 일신교회 목회자님들과 성도님들을 지켜주시고 40일 감사, 기도, 예배 캠페인을 통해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젊은이부를 위해 기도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윤동규 담임 목사님께서 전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한 주간 적용하며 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언제나 우리를 사랑으로 안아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